가야지.
너무 무서워 게임. 에버모어.
상자를 값이. 아, 어, 위장복인가 이거?
길리슈트.
나 바지 얻었어.
팠지?
바지, 바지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이거 봐봐.
안 예쁜데? 뭐야 그거 막 뭐야, 얼룩이야?
아, 군인이잖아요. 군인이잖아요.
얼룩소야? 얼룩소. 아, 이번에 좀 나도 킬이나 한번 해보고 싶다. 나 킬을 진짜 거의 뭐하네. <laughs> 너무 치사하게 살아남는다.
<laughs>
아니야, 살아남는 자가 강한 거지. 그럼 그럼.
그렇지. 그럼, 그럼.
그럼 그럼. 나 하스스톤 해보려고 한번 깔았는데 실행을 한 번도 안 했네.
하스스톤.
와, 하스스톤 리치왕이 그렇게 사기라며 지금 현재 그 카드에서.
너 하스스톤 할 거야?
어, 함하게.
아싸, 들게 한다. 괜히.
그래서 침착맨이란 사람 알아?
어?
침착맨?
난 잘 몰라.
그 이말년이거든. <laughs> 걔가 히오스 대통령인데 자칭이 아니라 타칭 히오스 대통령인데.
어, 괜히.
어?
나 몸에 불 붙었어.
나도 죽을 거야 이제. 하여튼 그래서 하스스톤 하는데 존나 웃기단 말이야 보고 있으면. 막 뭐지? 어제 방송 보고 있었는데 막
그 뭐냐, 이말년이 엄청 재밌게. 내 생각에, 내 기억으로.
날개 내리지. 하여튼 걔가 막 무슨 걔가 데스윙을 되게 좋아 투기장 하는데 투기장에서 데스윙이 그렇게 사기래.
어. 그렇지. 아무래도 전설 자체가 잘 안 나오니까.
근데 거기서 하는데 이제 무슨 관전하는 이벤트가 뭐 3명이 들어왔거든.
어,
근데 거기서 관전해도 돼요? 하면서 3명이 뭐 관전 이벤트로 들어왔어.
어.
그럼 이제 관전에서 승리해야 이벤트 완료잖아. 아,
이기기 전에 다 쫓아내지.
아니 아니. 근데 그 잘 이기다가 뭐지 신성화인가? 그 막 그 맞아서 막 필드 다 클린된 상태였거든.
어. 야, 내리자.
어, 거기서 우리 말년이가 아, 잠깐 아 나갈까요? 유유 하길래 아, 조금만 기다려요 하고 용 나오면 이겨요 하는데 무슨 뭐지 비룡인가? 하늘 푸른빛 비룡인가 뭐 나왔거든.
어, 어.
근데 아, 이 용 아닌데 하고 막 근데 상대방이 황복 치고 나갔거든.
어.
근데 이거 딱 느낌이 막 시청자다 하고 막 <laughs> 시청 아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하면서
야, 저기 둘, 넷, 여섯 명 내린다.
지랄났네. 어디? 아 저기.
저기. 저기는
난 여기서 평화롭게. 나는 평화 메타 평화 메타.
차가 안 보이네.
그러게 큰일 났다 이거.
오케이, 넌 거기 뒤져. 이거, 서로 떨어질 때가 돼질 것 같은데.
음. 야레 야레 쇼가나이나. 저 그거 알아? 야레 야레 쇼가나이나 알아 그거?
쇼가네, 나.
아 그니까 야레 야레 쇼가나이나가 한국인이 <laughs> 근데 뭐지? 어떤 초딩이 막 밖에서 일본어 하라니까 야레 야레 쇼가나이나 했거든. <laughs>
<laughs>
존나 웃기던데. 야레 야레 쇼가나이나.
쇼.
쇼가가 그거잖아. 그 농담으로 그 뭐야 생강이잖아 쇼가가.
어쩌, 아, 그런 건가?
어, 야레 야레 쇼가나이나. 야 연료통 개 많아.
그럼 뭐 차가 없는데.
그렇지 그게 문제긴 해.
뭐, 만화 수정이 많은데 카드가 많아서 어떡할래?
뭐 다시 말해봐 뭐.
만화 수정이 많은데 카드가 없어. 아, 말이 안 된다. 그냥 미안하다.
드루이드를 해. 드루이드 이번에 하향 먹었다며.
자연이 그대를 거, 뭐?
그 정신자극 원래 만화 수정 두 개 주잖아.
어.
근데 한 개로 한 개 주는 걸로 바뀌었어. 근데 그 하나가 진짜 엄청나게 하향이래.
당연하지. 아, 개빡친다.
뭐 당연하겠지만.
아, 그럼 1코스트 때 이제 6코스트를 못 내리잖아.
그리고 또 뭐지? 역병에 뭐 그 카드 있다 이거. 이 뭐 별명이 그 카드인 거.
아, 그건 솔직히 너프 먹어야 된다.
그건 너프 안 당했어.
아, 뭐야.
뭐 그 카드가 10코라서 뭐 그렇다는 것도 있고. 10코라고 어 뭐 그거의 역병인가 뭐 있다 이가.
아, 옆병 말, 어? 어.
그거는 뭐 10코에 근데 사람들은 다섯 장 뽑는 걸 세 장 정도로 바꾸지 않을까 했는데.
아, 가방이 없네.
아, 나 초반이 이 게임 너무 좋아.
도현이 이제 알았어.
뭐야?
단발 연발이 안 달려있는 거는
어.
거의 다 스나이퍼 총에.
아, 나 스나이퍼 총 VSS 빼고 한 번도 못 먹어봤다? 나도 뭐 모신 나간 그런 거 먹어보고 싶은데.
똑같은 총 두 개 들고 있네, 씨.
와, 진통제 개 많아.
마약하세요?
어, 마약합니다. 근창이 이 새끼 담배 존나 펴대 진짜. 근창이 펴야 돼. 진짜 진짜 뭐 한 20분마다 담배 한 대씩 피는 것 같다.
20분이면 뭐 양호하네.
아, 큰가?
원래 담배쟁이가 그래.
오? 너 드디어 스나 얻어봤어.
나 라이플이 얻고 싶다 지금.
스나 있으면 뭐해?
기분이 좋겠지? 우리 맵 아니다. 좋다.
어?
맵 아니야.
아, 매반 다행이야. 아, 그게 없다. 가방 레벨 2가 없네.
아, 가방 먹고 싶다. 가방 1레벨짜리도 없다.
헉. 어, 뭐야, 저 사람이야? 오! 그들이야! 그들이 오고 있어!
도현아 잘 도망쳐.
<laughs> 저 나 샷건 없는데 어떻게 하냐?
그냥 적당히 숨어있다가 대가리 쳐.
너도 그렇게 하려다가 죽었었잖아. 아저씨,
그거는 서로 서로 알고 있었잖아.
아저씨도 그랬잖아요.
일단 내가 먼저 쐈어 그거는.
<coughs>
응?
아저씨가 그랬잖아요.
쏜 건 내가 먼저 쐈다고.
졌잖아요.
에임이 안 좋아서 그렇지.
야, 상대방이 에임이 좋았어.
아, 미친놈들이 옆에서 총 쏘, 놀래라.
고노하가 그래.
아, 가방 하나만 줘라 진짜. 1레벨짜리도 좋다.
나 차나 좀 주지. 우리한테 차가 있으면 되게 편할 텐데. 뭘 하기가. 아이, 난리 났네.
예,
공간이 충분하지 않습니다.
언제 가져갔대 여기는 또.
한 번만 너에게.
VSS네? 필요 없어. 이제 난 VSS가 안 좋다는 걸 알았어.
아, 한 번 써보고. 아, 쓰레기구나.
어떻게 레벨 2 가방이 하나도 없냐?
나 레벨 1 가방도 없다.
어떻게 이럴 수 있지? 우리한테? 사람 있는 거 아니야 여기?
아, 참고로 지금 내가 있는데 다 털렸어, 한 번씩.
응, 나도 여기 털렸네? 뭐야, 큰일 난 거 아니야 우리?
아니면 연료통 이렇게 많아?
맞지? 나도 로트 진짜 많이 봤거든? 근데 가방이 없어서 못 가져가.
아니, 솔직히 하나만 들고 있어도 되는데.
아니, 배낭 레벨 1밖에 없어. 이거 참. 딱 봐도 누가 여기서 저격한다고 막 해놨구만. 왜? 지금 레드 존이네?
누나, 거기, <laughs>
<laughs> Red zone, red zone이네?
어, 자동차다.
도망가? 어, 진짜?
어찌 다른 애가 타고 온 것 같기도 한데. 아니, 안 쓴 거네. 야, 씨. 아, 제발. 쏘지 좀 마라. 어디 쏘노? 오, 오, 오.
폭격이다! 저기 폭격이다!
누나!
폭격이다! 타고 갈까? 어, 이건 좀?
나오지.
그래, 이거 레드 존 끝나면 가자. 어?
오! 돼지 뻔했다. 참고로 누가 나 쌌거든?
어, 지금 쏘고 있다. 누가 쏘는데 어딨냐? 유리가 깨졌는데 어딨냐?
아, 그 내가 꼈어.
아, 그래? 가자.
아직도 가방이 없다.
털렸네. 와, 이 설마 밀리터리 베이스 쪽으로 막 되지 않겠지?
아, 편집된다.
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펼쳐지지 않겠지? 배낭, 배낭! 있어?
뭐 레벨 1?
어. 여기, 여기.
아이, 좋아.
드디어 뭐가 되네. 어, 뭐야. 저 니가 운전해. <laughs>
차량 폭발로 인해. 오토바이다. <laughs>
저 탈까?
아니, 우린 차가 좋아. 차가 엄폐물 될 수 있고 좋거든.
정찰조끼 레벨 1이네? 아, 0, 0, 1, 1, 1.
레벨 몇? 어, 총인데? 너 총 있냐?
음. 샷건 들고 있게. 차라리 샷건이 낫지. 와, 밀리터리 베이스 쪽인가 본데? 큰일 났다.
그럼 다리 쪽으로 갈게.
보급 떨어지네. 가고 좀.
뭐 떨어뜨리고 가는 거야, 뭐야?
아, 저기 떨어뜨렸어. 저기 떨어지고 있네, 위에.
난 안 보여.
아, 못 먹어, 지금. 우리가 먹을 수 없는 곳이야, 저기. 어? 뭐야, 뭐야, 이 인위적인 차는. <laughs> 인위적인 차는.
가지 않겠어. 아니, 다리 저격당할 것 같은데.
그러게. 다리 말고, 야, 우리 강 건너 갈까?
아니, 차가 있어야 돼, 우리는.
아, 하긴.
에이, 설마. 맞고 죽겠어.
진짜 한 방이다, 이거. 잘하는 사람. 버기다, 버기. 버기 말고 차 타자, 그냥.
우린 이 차가 좋아.
근데 아까 아침에 점심에 하고 내가 궁금해 생각한 건데 있다 얘가.
어.
도대체 화염병으로 버기가 왜 터졌을까?
그거 터진 게 아니라 잠수당 못한 거야.
여기 막 큰일 나는 거 아니지 여기? 또 사람이다!
봤어, 봤어, 봤어. 간다, 새끼가.
어, 이건 좀.
어? 어?
야, 나 여기 못 나가. 어떻게 되냐? 자, 내가 먹고 올게.
야, 잠깐만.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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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 안 돼.
<laughs> 처리!
일어나.
처리!
이 새끼 그냥 간다.
아니, 존나 꼈네 이거. 죽었어? 어, 살아있지?
차 하나 또 온다.
잠깐만. 또 와? 잠깐만.
빨리 세워, 세워.
살짝 가리고.
아니, 니 뒤에.
보여. 뭔가 불타고 있는데 차가. 괜찮아, 괜찮아.
근데 쟤는 왜 치고 가지?
죽었나? 죽었다 생각했나 보지. 너 구급상자 있어?
나 회복 좀.
구급상자 있어?
아, 지금 쓰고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와, 개 놀랐네, 진짜.
<laughs> 어, 그래도 안 죽어서 다행이다. 잠깐만, 저거 한번 더 먹고 올게.
어,
큰일 나는 거 아니야 이거?
맞아 먹자.
냠냠.
어, 배낭 니가 먹고.
별로 필요 없어.
레벨 3인데?
어, 그렇네. 이건? 이건 내 거지, 그지?
프라이팬 내가 먹고. 와, 그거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.
와, 근데 봤네 그걸 용케.
나는 뒤쪽 보고 있어. 그러니까, 그러게, 용케 봤네.
다 됐어. 가자. 총알 많이 얻었어.
총알로
총알 내가 다 빼왔어. 어?
다 뺐어?
기다려봐.
없네. 여기 뭐 있니?
아이, 못 잡아, 못 잡아.
아, 보트구나.
응, 가자, 가자, 가자. 못 잡아, 못 잡아. 가자, 우리 일단. 우리 어딜 좀 숨어야 돼.
그러면은, 밀리터리 베이스 가서 그냥.
왜?
아니, 나 너한테 맡길게.
총 까고 갈까? 아니야, 일단 우리 살 수 있는 데로 가자.
연료가 되려나? 되겠지? 보급? 보급 먹을까? 바로 앞에 보급인데?
어디?
이거 저 바로 앞에.
아, 애들 많을 것 같은데 일단 가지 말고 멀리 떨어져 있자.
어, 저 바로.
띠용?
요? 어? 털어볼까? 배낭 3.
내가 먹을게. 야, 길리 슈트 니가 먹어라.
야, 그리고 글래시 이거. 이게 개 좋대, 진짜.
미친.
야, 나 기관총, 따발총 얻었어. 레알 따발총 얻었는데?
오케이, 가자, 가자, 가자. 오야.
이건 좀?
차 빨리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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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타스, 타스.
타요.
나 이거 얻었어, 이거. 불난다, 우리.
내려, 내려, 내려.
어! <laughs> 아, 나 기관총 얻었는데.
어, 16등이네. 아, 까비.
그래도 한번 써보고 싶었지만 괜찮아. <laughs> 불나는데 하고 내려갈 때 다 죽었네.
차가 없어, 체력이 없었다. 야, 막판이란 생각으로 하고.